매일 아침 힘차게 자전거 페달을 밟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경민 씨. 고향을 떠나 서울의 작은 보금자리를 마련한 그의 발길이 이렇게 힘찬 데는 이유가 있다. 요리사의 꿈을 향해 조금씩 다가가고 있는 권경민 씨. 음식을 만들 때 가장 즐겁다는 경민 씨. 그래서 대학에서 호텔 조리학을 공부하고 전공을 살려 취업을 했지만 현실은 달랐다.
덜컹 이제 졸업하니까 암담하더라고요. 그냥 이제 대학교도 나왔고 이제 부모님이 저 대학까지 보내줘서 이제 대학 나왔는데 출장 뷔페 쪽으로 아- 처음에 취업했는데 그냥 알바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칼도 못 잡고 알고 보니까 좀 요리하는 쪽으로 갈라 했는데 그냥 그 물건 짐 나르고 그다음에.
그래서 경민 씨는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얼마 전 새로운 선택을 했다. 대학에서 배운 것과 너무나 다른 취업 현장을 떠올리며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기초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다고 결심한 것이다. 꿈으로 향하는 문을 열기 위한 그의 새로운 선택. 그 열쇠가 이곳에 있다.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경원직업전문학교는 천구백구십구 년 지금의 명칭인 경원직업전문학교로 출발, 실업자와 재직자 직업훈련을 실시하는 전문교육훈련기관으로서 십 년의 역사를 이어오고 있으며 노동부 직업훈련 실업자 훈련 삼 년 연속 A등급, 노동부 직업훈련 우선 선정 직종평가 A등급이라는 내실 있는 성과를 거둠으로써 믿을 수 있는 직업전문학교로 자리매김하였다. 이러한 성과는 고스란히 졸업생들의 취업률로 나타났다. 이천육 년도 직업학교 취업률을 살펴보면 경원직업전문학교 외식조리과정 취업률은 칠십삼 점 삼일 퍼센트, 아이티 과정은 팔십삼 점 육 퍼센트로 직업학교 전국 평균 취업률 육십 퍼센트를 훨씬 웃돌고 이천육 년 우선 선정직종 훈련 실적을 살펴보면 중도 탈락률이 사 점 육 퍼센트, 자격증 취득률 팔십오 퍼센트, 동일 직종 취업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정부의 정책에 입안에 맞춰가지고 어떤 경제 기반의 활성화라든지 또는 실업의 해소라는 그런 거시적인 명분하에서 이 직업전문학교가 탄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년간 지금부터 한 십 년 동안 어, 이런 그 실업자 재취업 훈련이라든지 또는 우선 선정 직종 훈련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국가 정책에 맞춰져 있는 그러한 그 교육 훈련을 실시를 해왔습니다.
실업문제 해결이라는 교육훈련의 목표를 달성하고 있는 경원직업전문학교. 그렇다면 직업훈련평가 A등급 기관이라는 노동부의 평가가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 그것은 전체 훈련기관을 대상으로 한 교육시설, 장비, 교사 및 강사의 훈련 실시 능력과 취업률, 자격증 취득률, 훈련 실적, 개발, 운영 등 이십여 개 항목에서 모두 높은 평가를 받았다는 것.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경원직업전문학교에서 교육받기를 원하고 있다.
일단 실업자 훈련의 경우에는요, 어, 대한민국 국민 만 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저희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좀 경쟁률이 세다 보니까 오리엔테이션과 면접을 통해서 아, 정말 취업이나 창업이 가능하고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좀 선발을 하는 선발 사정 기준표라는 게 있습니다. 시스템이 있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어, 선발을 하는데, 본인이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정말 취업과 창업을 목표로 열심히 한다면 누구나 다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업자 훈련의 경우에는. 재직자 훈련의 경우에는 현재 고용보험 업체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분을 기준으로 저희가 환급 과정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분야와 조리 분야 최고의 전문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경원직업전문학교 컴퓨터 인터넷 과정. 컴퓨터 인터넷 관련 과정은 프로페셔널 웹 디자인, 네트워크 운영 관리, 닷넷, 홈페이지 디자인, 정보통신 시스템, 캐드와 쓰리디 모델링 외에 컴퓨터 유지 관리 전문가, 오피스, 전산 회계, 쇼핑몰 제작 전문가, 컴퓨터 응용 디자인과 웹 유씨씨, 인터넷 소호 창업 등 총 열 개 과정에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러한 교육 과정을 통해 웹 디자인, 컴퓨터 그래픽 운용 기능사, 시스템 엔지니어, 웹마스터, 쇼핑몰 창업 등 아이티 관련 전 업종의 자격증 취득 및 취업이 가능하다. 십 년 전통의 외식 조리 과정, 외식 조리 과정은 한식, 양식 조리사 과정, 세계 전통 요리, 외식업체 전문 과정, 외식 산업 및 퓨전 요리, 서양 요리 과정의 교육을 통해 과학적이며 합리적이고 시각적으로도 맛을 낼 수 있는 기능적인 요리를 배우게 되며 한식, 양식, 일식, 중식 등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 외식 조리 과정 수료 후 국가운영 공공기관이나 호텔, 전문 레스토랑 조리부, 외식 사업체, 전문 음식점뿐 아니라 푸드 코디네이터 등 다양한 취업의 문이 열려있다.
트렌드를 잘 읽을 수 있어야지만 어떠한 분야라도 이제 그 분야에서 성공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이후로 여러 가지 분야가 정부 정책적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분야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았던 분야가 정보통신 분야입니다. 일단은 정보통신 분야는 우리나라의 부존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인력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국가 경제 기반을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는 거시적인 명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조리 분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외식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또 주 오 일 근무의 시행 등 여러 가지 그 복지적인 측면이 기업에서 강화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외식 분야도 굉장히 하나의 트렌드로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한 그 직업훈련의 수요를 조사를 해보니까 상당히 많은 부분, 그러한 부분의 수요가 있고, 또 그 직업을 그만두시는 분들, 즉 뭐 명예퇴직이라든지 뭐 사십 대 이후에 그만두시는 분들이 창업을 위해서 또 식당 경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의 수요를 저희가 파악을 해서 직업훈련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가정에서 식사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현대에 와서 필수 불가결하게 된 외식산업. 소득 증가, 식생활 습관의 변화, 여성의 사회 참여 등 외식산업의 성장 요인들이 작용했는데, 국내 외식산업 시장의 규모를 살펴보면 천구백구십 년 이십구만여 개였던 사업체 수가 십 년 만에 삼십만 개 가까이 늘어난 오십칠만여 개가 되었고, 지난 이천사 년에는 육십만 개로 늘어났다. 또한 국내 외식시장 연간 매출 현황도 천구백구십 년 십조 원이었던 것이 이천오 년도에는 사십조 원, 지난해인 이천칠 년에는 육십조 원을 기록하는 성장을 보였다. 외식산업이 성장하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외식산업에 종사할 인력 공급 문제. 경원직업전문학교 외식조리 과정은 이러한 취업 현장의 수요에 발맞춰 현장 실무에 직접 투입될 수 있는 이론 실기 수업을 통해 자격증 취득과 함께 취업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있다. 특히 얼마 전부터 외식산업 인력 수요에 대한 발빠른 대응을 위해 단기 코스인 사 개월 과정을 운영하고 있다.
보통은 이게 저희 과정이 한 보통 오, 육 개월 정도 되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한 사 개월 정도로 이렇게 그 노동부에서 허락이 났기 때문에 승인이 나가지고 지금 학생들이 다른 기수에 비하면 좀 수업이 타이트하게 나가고 있어요.
단기 코스라고 수업 내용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사 개월 과정을 교육받고 있는 경민 씨 마음도 그래서 더욱 바쁘다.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되는 수업은 오후 다섯 시가 되어야 끝나며 한식, 중식 등 하루에 네다섯 가지의 다양한 음식을 배움으로써 짧은 시간 안에 자격증 취득과 취업의 문을 열 수 있도록 하고 있다. 기간은 짧아도 수업 양과 내용을 따져보면 육 개월 과정, 일, 이 년 과정 못지않은 것이다.
한식을 삼월 초까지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양식은 삼월 중순, 그리고 삼월 말에는 일식을 갖다가 여러분 볼 거고요. 중식 코스는
사 개월 동안 이제 시험이 한 두 번 정도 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가지를 한, 한, 한 번씩 다 도니까 여기 만약에 여기서 못 따더라도 이제 여, 여기서 졸업한 다음에도 이제 한 번 다 배워본 거니까 집에서 책만 조금만 본다면 일 년에 한 열네 번 정도는 국가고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 합치면.
자격증 취득을 위해 공부도 하고 직접 주방에서 일할 수 있도록 실습도 철저히 준비해야 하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오늘은 한식 조리사 과정 중 생태찌개 끓이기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
이쪽으로 가져와. 그리고 여기서는 하면 안 돼. 해갖고 나와야지.
가정에서 하던 요리와 달리 취업 현장에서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조리로 음식의 특징과 맛의 효과를 높여야 한다.
그 숟가락이 너무 물이 풀이 죽어갖고요. 그냥 위에 진상한 거 좀 몇 개 얹었는데.
재료의 손질에서부터 그릇에 담기까지 수업이 여간 깐깐하게 진행되는 것이 아닌데 선생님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라도 놓칠세라 한눈 팔 사이가 없고 그러면서 맛있고 보기 좋은 요리를 완성시켜야 하는 것이 교육생들의 목표다.
아니, 아니 생선이 세 개면은 국물하고 건지 비율이 맞아야 돼요. 자, 이쪽은 국물 비율이 좀 적죠? 여기도 좀 적은 편이고.
어, 그래요?
예.
생선이 물에 잠겨갖고 안 보이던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어, 방송 찍고 있잖아.
어, 그랬어?
조리 시간 엄수는 물론 재료의 크기와 모양도 철저하게 맞춰야 하는데 생태찌개에 장까지 동원된다.
삼
삼 센티미터를 더 작으면 안 된다. 삶았을 때.
자, 삼 센티미터 이하는 안 된다고 했죠? 여기 너무 짧아요.
예. 센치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도 삼 센티미터 안 되죠? 역시 실격.
마음 아프다.
지적을 많이 당했는데요. <laughs>
여기 삼 센티미터 이상.
어떤 지점?
예, 좀 거품 제거 좀 덜 했고요. 그 다음에 좀 덜 익혔다고.
여기도 삼 센티미터.
<laughs>
좀 맛있.
아직은 모자란 점이 많지만 그래도 내가 먹어보면 그 맛이 꿀맛인데, 하지만 조리사는 내 입맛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입맛을 맞추는 것이기에 외식 조리 과정을 밟고 있는 교육생들은 더욱 땀 흘리고 노력한다.
네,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과정당, 그러니까 한식이면 한식, 양식이면 양식, 그렇게 한 과정당 배우게 되지만 저희는 한식, 양식, 일식, 중식을 모두 다 가르치면서 서로 비교하고 그다음에 이제 서로 응용을 할 수 있게끔 가르치면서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 그 실제로 업장에 가서 만드는 요리를 갖다가 직접 만들어 보게끔도 가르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다른 학원하고 커리큘럼상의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교육생 한 명이 한식, 중식, 양식 등 다양한 조리 과정을 배워 경쟁력을 높이는 외식 조리 과정의 독특한 커리큘럼뿐 아니라 경원직업전문학교에는 이곳만의 특화된 훈련 지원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특화된 훈련 지원 시스템은 명실공히 취업이 잘 되는 학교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버팀목이 되고 있는데, 경원만의 훈련 지원 시스템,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
예, 엠에스에이엠알은요, 월별 학사관리 표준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각 개월차별로 직업훈련을 실시함에 있어가지고 반드시 수행해야 되는 그런 표준 항목을 정해놓고 시행하게끔 하는 시스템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일 개월 차에는 학습 분위기 조성을 위한 엠티와 또는 단합, 단합대회, 또 이 개월 차에는, 어, 기본적인 troubleshooting을 위한 여러 가지 면담 시스템, 또 삼 개월 차에는, 어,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한 뭐 실무자 간담회, 졸업생 간담회, 또 사 개월 차에는 또 외부 인사 초청을 통해 가지고 전문적인 기술력을 배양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 뭐 이렇게 표준화된 시스템으로 진행하는 것이 월별 학사관리 시스템이라고 하겠습니다.
경원만의 체계화된 훈련 지원 시스템, 월별 학사관리 시스템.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해 올바른 교육을 받으며 취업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월별 표준 시행사항을 관리하고 있는데, 먼저 일 개월 차에는 학사 업무 및 노동부 규정을 공지하는 오리엔테이션과 함께 학생 개개인의 취향과 목표를 바로 알도록 한다. 이 개월 차에는 스터디 그룹 활성화 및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구체적 일정을 공지, 세미나, 전시회, 박람회 참석 기회를 갖게 하며, 삼 개월 차에는 자격증 취득을 위한 특강, 졸업생 간담회, 실무자 간담회를 통해 실질적인 의견을 나눈다. 사 개월 차에는 자격증 미취득자에 대한 신규 계획이 수립되며, 오 개월 차에는 창업의 개인 성향 및 방향을 설정하고 취업을 대비한 노동부 성취 프로그램을 실시한다. 육 개월 차에는 취업을 위한 교사 소견서 작성과 취업 전산망을 통한 취업 지원 서비스가 이루어진다.
케이씨티는 직업훈련 인증제라고 합니다. 이것은 어, 훈련교사의 질적 향상을 위한 시스템으로 연간 경력개발 계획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 경력개발 계획서에 맞추, 맞춰가지고 일 년 동안 연수라든지 세미나라든지 여러 가지 연수 계획을 짰을 때 그거를 학교 차원에서 서포트해주는 시스템이 바로 케이씨티이고, 그러한 결과를 학교에 제출을 하고 연구 수업을 했을 때 인사정책에 반영을 하는 시스템이 케이씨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다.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특히 취업 현장의 실무를 가르쳐야 하는 교사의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은 반드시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경원직업전문학교에서는 훈련 교사의 질적 향상을 위한 시스템인 직업훈련 인증제를 시행하고 있다. 교사가 연간 경력개발 계획서를 작성하고 세미나 연수 등의 계획을 짰을 때 학교 차원에서 지원해주는 시스템으로 그 결과에 따라 인사정책에도 반영함으로써 훈련 교사의 활동을 공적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은 직업훈련 인증제, 훈련교사 인증제를 통해 경원직업전문학교의 훈련교사들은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한 연구와 노력에 끊임없이 정진하고 학교에서는 그런 교사들을 믿고 지원해주면서 학생, 교사, 학교가 단순히 직무적인 관계가 아닌 서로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유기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케이더블유 비전 구공구공 시스템은요, 케이더블유는 경원의 약자고요. 구공구공에서 앞에 구공은 취업률 구십 퍼센트, 뒤에 구공은 만족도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편적인 취업 연계 시스템을 탈피하고, 어, 저희 직업학교와 협회와 회원사가 삼위일체가 되는 시스템으로 취업 전산망이 있습니다. 취업 전산망에 훈련생들의 프로젝트 졸업작품과 동영상 이력서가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기업에서, 어, 가장 최적화된 인원을 선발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바로 케이더블유 비전 구공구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케이더블유 비전 구공구공 시스템은 경원의 직업훈련 프로젝트 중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기업과 학교가 산학협약을 체결, 보다 적극적인 방법의 취업 연계 시스템이다.
저희는 각 훈련 과정에 대해서 어, 저희 훈련생들이 이제 취업에 어, 즈음해서 어, 본인들의 어떠한 취업 희망 여부라든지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 회사와 직접 채용하려는 회사와 면접 연계를 하고, 그리고 사후 취업 직전까지 이제 지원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편적인 취업 연계 시스템에서 벗어나 직업 전문학교와 협회, 회원사가 삼위일체되는 시스템 케이더블유 비전 구공구공은 경원직업전문학교의 회원으로 가입한 기업이 온라인 취업 전산망을 통해 훈련생들이 그동안 해왔던 프로젝트나 졸업작품, 동영상 이력서 등을 언제든지 볼 수 있게 되고 그 과정을 통해 기업에서는 필요한 인재를 적재적소에 선발해 배치할 수 있게 된다.
케이티알에스는 저희 학교를 수료한 훈련생이 막상 취업처에서 일을 하다 보면 또 부족한 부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웹디자인을 배운 학생이 웹 프로그램 기술이 좀 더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 저희 학교에 찾아오게 되면 담임 교사가 일 대일 방식으로 어, 교육을 해주고 또는 어, 재직자 과정에 투입을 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다시 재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이 그 시스템입니다.
일단 취업시키고 본다는 생각은 경원직업전문학교의 교육 방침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높은 취업률과 함께 학생, 기업의 만족도 또한 높게 나타나는데 그 밑바탕에는 직업훈련 리콜제가 있었다.
갈변을 방지하기 위해서 냉수에 담가놨다가 다시 반드시 면보에 잘 닦은 다음에 하나는 그냥 써주면 되고, 자, 백육십 도씨에서 노릇하게 튀겨준다.
경원직업전문학교의 졸업생은 믿을 수 있다는 인식을 쌓기 위해 교사와 학생 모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데
이거 주의할 점 뭐예요? 지나치게 온도가 높으면 탈 수가 있다. 그렇다. 어제 시럽 잘 안 묻혀주려고 오늘 숟가락하고 그다음에 주걱으로 같이 빨리 버무리, 바로 뭐 해야 되니?
하루 종일 수업을 하고 이렇게 늦은 오후가 되면 모두가 지치게 마련. 하지만 모든 것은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생각으로 눈빛을 더욱 반짝이며 의지를 다진다.
완자를 넣고 버무린 다음에 약불에서 버무린 다음에 어느 정도 버무려진 다음에 불 끄고,
솔직히 요즘 들어서 좀 체력이 딸리는데요. 제가 요리를 너무 좋아서 이게 와서 배우는 거니까 힘들어도 이제 힘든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외식산업 현장에 있는 사람들 중 아직 많은 사람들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우리나라 현실을 볼 때 앞으로는 발전하는 외식 문화에 발맞춰 조리사 자격증을 소유해야만 취업 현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된다.
이것도 그냥 길이대로 채 썰어주면 되고, 껍질 벗긴 다음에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자격증 취득에 많은 부분 노력하고 있다.
어, 작품을요 시간 내에 제출해야지 자격증 요리는 음, 합격할 수 있어요. 시간 제한을 반드시 둡니다. 이십오 분, 뭐 삼십 분 내 작품을 가장 아름답게 그 시간 내에 제출해야지 어, 합격을 할 수 있어요. 너무 질지 않게 맞춰주세요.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음식을 만들어도 결과를 보면 맛, 모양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는 요리의 세계. 그것이 요리가 가지는 매력인지도 모르겠다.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먹는 즐거움까지 줄 수 있는 일.
이거는 반드시 씻어줘야지 피부를.
깨, 깨를 사용할 경우는, 그치? 이거 실수한 거지 지금. 이거 이거 다 묻어 나오잖아. 그치? 깐풍기처럼 이렇게 길게 되는.
교사나 학생이나 하루 여덟 시간 동안 서서 일하면서도 즐겁게 웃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만들어낸 음식의 맛은 다르지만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 옆에 있기 때문일 것이다.
양식 이거 하면 이거 다 제거해야 되거든.
음식을 통해 요리를 통해 취업과 창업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인생을 설계하는 부지런한 사람들.
닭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참기름.
그러니까 정해진 거는 한 한식 쪽인데요. 네, 상황을 봐서. 네, 지금은 아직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좋은데 취업해서 경력 좀 쌓아서 창업하고 싶어요. <laughs>
창업도 창업이지만 이제 좀 더 더 공부하고 싶어요. 또 대학교 가서 더 이걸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싶고요. 어, 기회가 된다면 또 해외 좀 취업을 해외 쪽으로 해서 좀 더 이렇게 많은 예, 것들을 배우고 싶고요.
대학에서 호텔 조리학을 공부해 다른 교육생들에 비해 수업이 덜 부담스럽지만 그런 경민 씨에게도 요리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철저한 재료 선별에서부터 정확한 레시피를 숙지하고 예민한 칼질과 손놀림까지 하나의 요리를 완성하기까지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며 모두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
요걸 담는 거 하지 않으면 소스. 지금 두 번째 하는 거라 좀 많이 좋아졌어요. 음, 팔십 퍼센트 정도는 좋아졌는데 아직 이십 퍼센트는 좀 더 연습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내긴 빨리 냈는데요. 맨날 혼나갖고. <laughs>
어릴 때 한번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면 그것을 평생 잊지 않고 균형을 잡을 수 있다. 하지만 세상에 나가서 할 일은 한 번 해서 되는 일이 없다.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연습하고 공부하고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야 한다. 그래서 여덟 시간 수업이 끝나고도 경민 씨는 또 음식과 씨름을 한다. 처음 조리사 공부를 시작했던 그 마음을 잃지 않고 게을러지고 나태해지지 않도록 자신의 의지에 채찍질을 하면서 말이다. 의지와 정신을 단련하는 것만큼 체력이 중요하다는 것도 깨달은 경민 씨. 그래서 요즘 몇백 인분의 음식을 만들고 밤늦게까지 일해도 끄떡없는 체력 기르기에도 노력 중이다. 이곳은 경원직업전문학교 외식조리과정 교육을 마친 노대일 기영훈 씨가 일하는 곳.
자신의 선택을 믿고 새로운 분야에서 열심히 공부한 후 취업 현장에 나와 일하게 된 것이다. 그들은 어떻게 이 자리에 오게 됐을까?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 예전부터 제 마지막 꿈이 제 이름을 건 그 음식점을 하나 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더 늦기 전에 시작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좀 알아보던 중에 그 경원직업학교를 좀 알게 되었고요. 그 전문적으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좀 잘 배우고 싶어서 직장을 그만두고 학교에 들어가서 예, 처음 칼을 잡기 시작했죠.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중식을 좋아해서 중식으로 처음부터 선생님하고 상담을 할 때 중식을 선택하게 됐고요. 그래서 별, 어, 뭐 문제나 이런 거 없이 바로 중식 쪽으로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연습이 아닌 매 순간순간이 실전인 현장에서 실수란 용납되지 않는 법. 그래서 손놀림 하나하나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 이 모든 것은 현장에서 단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육받는 과정에서 숙련되어야 하는 것이다. 그래야 취업 현장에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
이게 딱 정해진 건 아닌데요. 튀김도 했다가 하루는 웍도 돌렸다가 하루는 이제 칼질도 했다가 이제 돌아가면서 합니다.
칼이 익숙지 않으니까 손도 많이 베었고요. 기름에 튀기도 하고 실수도 많이 하는데 뭐 처음엔 다 그런 거잖아요.
중식 퓨전 레스토랑을 지향하는 이곳은 익숙한 중국 요리의 새로운 맛을 가미해 젊은 층의 고객이 많고 점심시간 이외에도 꾸준히 손님이 드는 편이다. 이렇게 손님을 맞고 자신이 만든 음식을 먹는 손님들을 볼 때 현장에서 일한다는 것이 실감나고 뿌듯함이 느껴진다는데, 조용하고 즐거운 모습의 식당 분위기와는 대조적으로 주방은 음식 만드는 사람들의 뜨거운 열기가 더해져 후끈 달아오른다. 그렇다면 취업 현장에 투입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보 조리사 두 사람을 바라보는 젊은 주방장은 노대일 기영훈 씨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처음엔 솔직히 좀 부담도 됐었는데요. 근데 원체 일들을 학원에, 학교에서, 직업 학교에서 잘 배우고 오셔가지고 진짜 너무 출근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나이를 떠나서 일적으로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기본이 일단 칼질부터 해가지고 모든 기본이 탄탄하시니까 제가 뭐 옆에서 그냥 조언만 해주시면 뭐 잘 따라오시고 지금 저로서 오히려 더 노력하고 분발해야 되는 그런 위치여가지고요. 지금 나이도 어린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워주고 계십니다.
어느 자리에서든 인정받기 위해 그만큼의 노력했다는 두 사람. 자신을 비롯한 졸업생들과 교육생들의 앞날이 그리고 우리나라 외식산업의 미래가 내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고민 끝에 내렸었고, 그래서 요리 그 학교를 다녀서 배우게 됐는데 적성에도 잘 맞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물론 육체적으로 좀 힘든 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정신적으로 늘 행복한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이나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늘 즐겁게 일하고 있고요.
뜻한 바 있어서 온 분들도 계실 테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흘러 흘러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기왕 접어든 거 그 멋진 노후의 인생을 마무리를 위해서 한 걸음 더 노력하시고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서 최종적으로 꼭 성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좋은 선택과 나쁜 선택은 없다. 단지 자신이 선택한 것을 얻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땀 흘렸는가가 중요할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도전의 결실을 맺으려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경원직업전문학교가 큰 힘이 되고 있다. 꿈을 가지고 행복한 인생을 설계하는 사람들에게 디딤돌이 될 경원직업전문학교. 오늘도 그곳에서는 꿈을 위한 도약이 계속된다.